자, 여러분, 이 영상에서 볼 정시 전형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입니다. 서성한이죠. 여러분 그 짤 아세요? 뭐 제 동생 등급이 뭐 얼만데 서성한 가고 싶다고 하네요. 이랬는데 댓글로 대학에 서성거릴 순 있겠네요. 이거 서성한 보면은 계속 그 짤 생각이 나가지고 저도 모르게 계속 조금 웃음이 납니다. 자, 그렇다면 서강대부터 정시 전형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서강대는 정시 모집 나군입니다. 여러분. 우리 수능 필수 응시 영역 기준을 보자면 인문과 인문자연은 아마 그 자연 계열 중에서도 일부겠죠? 국어, 수학, 영어, 그리고 탐구, 사회나 과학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한국사고요. 자연계열 중 일부 과들은 국어, 수학, 영어, 과탐, 한국사입니다. 자, 근데 특히 수학도 미적분과 기하 중 하나를 택해야 합니다. 전형별 대학 수학능력시험 최저 학력 기준을 보도록 할게요. 중요한 거죠. 우리 일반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자, 근데 농어촌 학생, 기회균형 선발, 장애인 대상자는 국수 영 탐국 네 개 영역 중 세 개 영역이 각 삼 등급 이내이고 한국사 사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다 특성화고고 졸업자 수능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네 개 영역 중 세 개 영역이 각 삼 등급 이내이고 한국사 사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자, 일반 전형을 제외한 나머지 전형에는 최저 학력 기준이 있으니 꼭 확인을 해줘야겠죠. 자, 모집 단위와 모집 인원은 일반 전형을 중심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총 육백십삼 명을 뽑게 되고요. 여기서는 일반, 기회균형, 농어촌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반 전형 앞에서 봤듯이 육백십삼 명 뽑게 되죠. 전형 방법은 수능 백 퍼센트입니다. 왜냐면 그리고 일, 앞에서도 봤듯이 유일하게 최저 학력 기준이 없는 전형이었죠. 자, 그래서 인문계열과 자연계열 일 부는 국수 영탐 한국사, 자연계열 중 일 부는 국수 영과탐 한국사인데 수학도 미적분과 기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자, 하지만 우리 과탐 같은 경우에는 서로 다른 두 과목을 선택해야 됩니다. 같은 거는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최저 학력 기준 없고요. 제출 서류 여러분 한번 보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농어촌 학생 모집 인원 오십일 명입니다. 세부 지원 자격 여러분들 한번 보면 되고요. 전형 반영 방법 수능 백 퍼센트고요. 자, 지금 우리 최저 학력 기준 있었습니다. 국수 영 탐구 네 개 영역 중 세 개 영역 각 삼 등급 이내, 그리고 한국사 사 등급 이내였어요. 자, 제출서류 공통과 지원 자격별로 차, 차이가 있으니 이것도 해당하는 학생들이 꼼꼼하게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기회균형 선발 모집 인원 스물여섯 명. 지원 자격이랑 세부 지원 자격 여러분들 해당하는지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형 방법은 당연히 수능 백 퍼센트이고요. 자, 우리 이 전형도 최저 학력 기준이 존재했었죠. 그래서 일단 최저 학력 기준부터 보자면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네 개 영역 중 세 개 영역 각 삼 등급 이내, 그리고 한국사 사 등급 이내여야 됩니다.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가장 중요하니 체크하고 또 체크하는 게 중요하겠죠. 제출 서류 여러분들 한번 보면 되고요. 지원 자격이 된다면 지원 자격별로 제출 서류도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작년 경쟁률과 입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전형에서는 컴퓨터 공학이 육 점 칠일 대 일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경제학이 사 점 일구 대 일로 가장 낮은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농어촌과 기회균형은 한번 보고 넘어가세요. 자, 입학 등급은 최종 등록자 수능 최고점에서 백분위 칠십 퍼센트 컷값인데요. 생명과학이 가장 높은 입학 등급을, 중국문화가 가장 낮은 입학 등급을 기록했습니다. 자, 항상 서강대 입학처, 각 학교의 입학처에 들어가서 확인, 또 확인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합격자 후기 보자면 모의고사 신유형 파악이 중요해 보인다라는 후기가 있었고, 그리고 공부 꾸준하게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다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성균관대학교 보도록 할게요. 성균관대학교는 정시 모집 가, 나군이라는 거 기억하면 되고요. 우선 간단하게 모집 단위 보자면 일반 전형 가군은 칠백이십일 명, 일반 전형 나군은 칠백오십사 명입니다. 그리고 가군과 나군에서 뽑는 학과가 다르니 당연히 확인하고 원서 접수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광역 모집단위 설치 학부와 학과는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면 되고요. 수능 필수 응시 영역 보도록 할게요. 인문계열은 국어, 수학, 영어, 사탐이나 과탐 상관없고 한국사, 자연계는 국어, 수학, 수학은 미적분과 기하 중 택 하나, 영어, 그리고 과탐, 한국사입니다. 미술학이나 디자인학은 국어, 영어, 과탐, 사탐 필요 없, 과탐, 사탐 상관없고 한국사, 스포츠과학은 국어, 수학, 영어, 사탐, 과탐 상관없고 한국사입니다. 자, 전형 요소 및 전형 방법 보자면 인문계랑 자연계는 수능 백 퍼센트로 들어가고요. 의예는 수능 백 퍼센트와 인적성 면접이 들어갑니다. 예체능계는 수능 육십, 실기 사십 퍼센트 들어가는 미술학과 디자인학이 있고요. 수능 팔십과 실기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는 스포츠과학이 있습니다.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을 보자면 우리 인문계는 국어 삼십오, 수학 삼십오, 탐구 삼십으로 들어가고요. 자연계는 국어 삼십, 수학 삼십오, 탐구 삼십오로 들어가게 됩니다. 미술학, 디자인학은 국어 오십, 탐구 오십으로 들어가고 스포츠과학은 국어 사십, 수학 사십, 탐구 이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제출 서류나 뭐 이런 것들은 한번 보면 되고요. 자, 특별전형 같은 경우에는 수시 모집 이월 인원이 발생할 때 선발합니다. 자, 필수 응시 영역 보면 되고요. 어, 추가 지원 자격은 농어촌 학생, 이웃사랑, 장애인 등 특성화고 졸업자입니다. 자, 전형 요소 및 전형 방법도 수능 백 퍼센트고요. 농어촌, 이웃사랑, 장애인은 인문계 삼십오, 인문계 국어 삼십오, 수학 삼십오, 탐구 삼십오로, 자연계 국어 삼십, 수학 삼십오, 탐구 삼십오로 들어가게 됩니다. 특성화고는 국어 오십, 수학 오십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동점자 처리, 제출 서류 한번 보시면 되고, 정시 경쟁률과 입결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반 가군에서는 글로벌 융합학부가 이십 대 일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미술학 서양학이 삼 대 일로 가장 낮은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일반 나군에서는 글로벌 경영학이 구 점 육이 대 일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자연과학 계열이 사 점 삼 대 일로 가장 낮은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입학 등급은 동양화가 사백칠십일 대 십구로 가장 낮은 입학 등급을, 의예과가 팔백십육 점 칠삼으로 가장 높은 입학 등급을 기록했습니다.
자, 그리고 합격자 수기를 보자면 평소 하던 대로 긴장하지 말고 모의고사라는 생각을 가지고 평소의 실력을 끄집어내는 게 중요하다는 수기와, 그리고 계열마다 반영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과목에서 조금 미끄러졌어도 합격할 수 있었다고 했던 다른 친구의 후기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양대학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대 정시 모집은 성균관대와 똑같이 가와 나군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모집단이 우리 가군과 나군의 일반 전형 보자면 가군에서는 팔백칠십일 명, 나군에서는 삼백칠십칠 명을 모집하게 됩니다. 자, 정시 주요사항 한번 볼게요. 가군 일반 전형에서는 체능 계열을 제외한 나머지 모집 전형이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됩니다. 의예과 육십팔 명 모집하고요. 나군 일반 전형에서는 예능 계열을 제외한 모집 단위에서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하게 됩니다. 자, 최초 합격자 전원 사 년 오십 퍼센트 장학금 지급을 하게 되고요. 가나군 특별전형에서는 수능 백 퍼센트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나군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 및 반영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자, 국어, 수학, 영어, 탐구가 들어가게 되는데 우리 일단 사탐과 과탐 어떤 걸 선택해도 상관없는 게 간호학과, 인문, 상경, 스포츠 산업과학부, 연극영화학과, 영화전공과, 연극연출, 연기 같은 경우에는 사탐과 과탐 어떤 걸 선택해도 상관없으나, 자, 우리 무조건 과탐을 뽑아야 되는 자연계열 좀 중요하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계열별 수능 필수, 응시 영역도 여러분들 원하는 계열과 대학 학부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과에 맞춰서 한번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능 응시 및 반영 방법 관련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기하 또는 미적분 중 한 과목, 그리고 과탐 중 두 과목이 필수 응시가 들어갑니다. 필수 응시가 됩니다. 간호학과 같은 경우에는 사탐 또는 과탐 두 과목이 들어가게 되고요. 인문, 상경, 연극, 영화학과, 영화 전공은 사탐 또는 과탐 두 과목이 들어가게 됩니다. 스포츠 산업과학부는 사탐, 과탐 중 한 과목을 필수 응시로 정해놨고요. 음악대학은 국어랑 영어를 반영하고 연극영화학과 중에서도 연극연출과 연기는 국어, 영어, 사탐 또는 과탐 두 과목이 반영됩니다.
자, 직업탐구 영역 반영 같은 경우는 가, 나군 특성화 고교 졸업자 특별 전형에 한해 직탐 영역을 대체해서 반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전형별 선발 방법 및 전형 요소 반영 비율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일단 한양대 같은 경우에는 최저 기준이 없다고 했죠. 가군에서는 일반 전형만 보자면 모집 인원 팔백이십육 명으로 전형 비율은 수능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가군에서는 스포츠 산업과학부, 특히 스포츠 사이언스를 제외하고는 모두 수능 백 퍼센트라고 보면 되고요. 자, 나군은 성악가에서 이제 일, 이 단계로 나뉘는데 이 단계가 실기 팔십 퍼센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피아노과 또한 이 단계에서 실기 팔십 퍼센트가 들어가고요. 작곡은 실기가 칠십으로, 관현악은 실기가 팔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연극 영화학과 중에서도 연극 연출은 일 단계는 수능 백 퍼센트로 들어가지만 이 단계는 실기 백 퍼센트로 들어간다는 거. 자, 연기 또한 마찬가지로 일 단계는 수능 백 퍼센트지만 이 단계는 실기 백 퍼센트가 들어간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집단위 계열별 수능 반영 비율 및 배점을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가나군 일반 전형을 중심으로 보자면 국어 이십 퍼센트 이백, 수학 삼십오 퍼센트 삼백오십, 영어 십 퍼센트 백, 탐구 삼십오 퍼센트, 과탐 두 과목으로 삼백오십에서 총점 천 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간호학과 일반 전형은 국어 이십 퍼센트로 이백 점, 수학 삼십오 퍼센트로 삼백오십 점, 영어 십 퍼센트로 백 점, 탐구 삼십오 퍼센트, 사탐 과탐 상관없고요. 삼백오십 점으로 총점 천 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인문계도 일반 전형을 중심으로 볼게요. 국어 삼십 퍼센트 삼백 점, 수학 삼십 퍼센트 삼백 점, 영어 십 퍼센트 백 점, 탐구 사탐 과탐 상관없이 삼백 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상경계는 일반 전형을 중심으로 보자면 국어 삼십 퍼센트로 삼백 점, 수학 사십 퍼센트로 사백 점, 영어 십 퍼센트로 백 점, 탐구 이십 퍼센트로 사탐 과탐 상관없이 이백 점이 들어갑니다. 자, 상경계는 수학이 사십 퍼센트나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간호학과는 수학의 삼십오 퍼센트, 자연계도 수학의 삼십오 퍼센트 들어간다는 거. 우리 인문계만 수학이 삼십 퍼센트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상경기에 넣을 친구들은 수학을 무척 잘 봐야 하겠네요. 자, 가군 일반 전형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할게요. 수능 백 퍼센트 선발이고요. 재능 계열 제외입니다. 자, 다이아몬드 플러스 대상학과 최초 합격자 이 년 전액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간호학과가 문이과 통합선발로 변경되었고 모집 인원은 팔백칠십일 명으로 자, 전형 방법은 자연, 인문, 상경계열이 팔백이십육 명, 수능 백 퍼센트로 들어가게 됩니다. 영화 전곡 연극, 영화학과는 모집 인원 열 명으로 수능 백 퍼센트고요. 자, 예체능 같은 경우에는 실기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는 스포츠 사이언스 학과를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동점자 처리 기준 한번 보고 넘어가면 되고요. 나군 일반 전형도 수능 백 퍼센트 선발입니다. 그리고 크게 다른 건 없고 모집 인원은 삼백구십삼 명으로 전형 방법 보도록 할게요. 자연, 인문, 상경계열은 모집 인원이 이백구십팔 명으로 수능 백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예체능은 조금 다르죠. 예체능은 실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기를 잘 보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특히 작곡이나 관현악 같은 경우에는 실기가 칠십, 팔십, 실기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들어가게 되고 연극 연출 같은 경우에는 이 단계에서 실기가 백 퍼센트, 연기도 마찬가지로 이 단계에서 실기가 백 퍼센트 들어가게 됩니다. 경쟁률과 입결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가, 일반 가군에서는 국제학부가 육 점 삼삼 대 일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스포츠산업과학부, 스포츠 사이언스 전공이 이 점 육일 대 일로 가장 낮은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일반 나군에서는 관현악과 타악기가 이십 대 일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관현악과 더블베이스가 이 대 일로 가장 낮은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입학 등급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사이언스 전공이 팔십오로 가장 낮았고요. 의예과가 구십구로 가장 높은 입학 등급을 기록했습니다. 합격자 수기를 보도록 할게요. 수능 특강이랑 수능 완성 엔해독을 했고 꾸준함과 노력이 좋은 성적을 나오게 한 이유인 것 같다는 각각의 합격 수기가 있었는데요. 공통적으로 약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꾸준하게 하면은 된다라는 얘기가 많네요. 그리고 현재 봤던 서성한은 입결이 조금 높은 학교들에 속하죠. 따라서 수능에서 실수 없이 자기의 원래 실력을 끄집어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서성한에 대한 정시 전형은 마무리하겠고, 다른 학교의 정시 전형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의사항은 유튜브 댓글로 남기면 답글을 달아줄 거고요. 아니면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일 대일 문의 게시판에 남겨도 됩니다. 그리고 좀 이따가 나오는 구독 버튼을 누르면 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볼 수 있으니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